안녕하십니까. 문창우 비오 주교입니다. 기쁜 성탄을 축하드리면서 2023년도 성탄 사목서한을 발표하겠습니다. 성령과 함께하는 성탄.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께서 누추한 마구간에서 탄생하셨습니다. 마구간은 죄로 물든 우리 자신을 상징합니다. 인류 역사를 통해 온갖 죄와 죄의 상처로 뒤범벅된 우리 자신은 계속 썩어들어가 악취를 풍깁니다. 바로 이러한 마구간 같은 우리 안에 하느님은 온전히 태어나시려 하십니다. 사실 우리는 그동안 걸어온 인류의 시간 속에서 인간이 가진 탐욕과 이기심으로 하느님께 깨끗한 방을 내어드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세계는 크고 작은 울부짖음의 모습들이 발생하고 있고 온통 어둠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발생한 전쟁을 비롯한 분쟁들과 내전, 생태적인 파괴로 인한 비참한 상황, 국가 이기주의 등으로 경제뿐 아니라 당면한 많은 시대적인 과제들이 우리 눈앞에 놓여 있습니다. 제주사회 역시 제2공항을 둘러싼 논의가 여전히 해결될 기미 없이 공동체의 갈등을 증폭시키고 핑크빛 미래의 시간을 이야기하면서 국제자유도시와 평화의 섬으로서의 지표들은 매번 충분한 논의 없이 진행해버리는 일방적인 정책의 현장들을 자주 목격합니다. 또 누구 하나 책임지지 않는 무관심, 그리고 늘 남의 탓으로 돌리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상입니다. 어디에서 우리는 희망의 빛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저 누추한 마구간만을 오늘도 우리는 하느님께 내어드릴 뿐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부족한 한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약한 인간 안에서 성령의 이끄심으로 다시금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에게 포대기에 싸여 한 아기가 되어 오셨습니다. 이렇게 마구간 같은 우리 안에 태어나심으로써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려 하십니다.
성탄은 하느님께서 죄 많은 인간처럼 되시는 것을 마다하지 않고 온전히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 이는 성령 안에서 하느님과 인간관계가 새롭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진정 하느님은 죄로 말미암아 일그러진 인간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모두 받아들이셨으며 아무리 인간이 잘못되어 하더라도 당신의 사랑과 자비로 바로 인간을 용납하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것은 곧 사람이 사람인 것 자체가 좋은 것이고 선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무엇보다 인간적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빛으로 볼 때 좋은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신분으로 태어나든 모두 하나님 눈에는 귀하고 값진 존재입니다. 더구나 성령 힘으로 말미암아 하느님이 사람이 되심으로써 하느님은 사람을 저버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계심을 보여주십니다. 진정 하느님은 나와 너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이 세상에 오셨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성령과 함께 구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을 다시 바라봅시다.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판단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느님이면서도 비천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의 낮추고 비우신 자세가 되어야만 하느님의 시각으로 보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들 때문에 타인은 물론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속적으로 자신의 외모나 가문, 학벌과 권력, 재산과 지식, 기술과 재능 등이 뛰어나거나 풍요로울수록 하느님이 사람이 되신 그 진정한 가치를 잘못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이 사람이 되심으로써 우리는 모두 영원한 시간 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자신이 바쁘게 뛰어가는 삶을 잠시 멈추고 마음을 조용히 모으도록 합시다. 그리고 오늘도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 이웃을 새롭게 바라보면서 성령과 더불어 우리 주위와 모든 사람들의 고상한 신적 품위를 받아들여 진정한 하느님 자녀들의 천상적 공동체를 이루어 갑시다.
다시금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기쁜 성탄의 축복이 내리기를 기도합니다. 2023년 성탄절에 제주교구 감목 문창우 비오 주교.